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4일 화요일입니다. 여기 방콕 아속에 있다가 여기 파타야 오션 마리나 요트클럽 선착장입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휴, 선착장이고, 여기를 제가 왜 왔냐면 그 요트 투어 그 예약을 해 놓은 게 있어서 여기 왔습니다. 그 새벽 <laughs> 4시부터 일어나 갖고 여기 지금 왔는데요. 아니 제가 배탈이 나갖고 물갈이를 하나 봐요. 배탈이 나갖고 <laughs> 배탈이 나갖고 제가 근데 그 약을 사다가 먹었어요. 거기 그 근처에 약국하고 병원도 있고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손님들이 여행객들이 오셨는데 지금 홍콩에서 오신 분 두 분하고 인사를 했는데 다른 테이블도 한 두 테이블 정도 있네요. 근데 얼마나 지금 많이 오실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니 슬러시하고 그 얼음 들어간 거 있잖아요. 얼음 들어간 거를 얼음 들어간 거 그거를 좀 많이 마셨더니, 음식이 이게 야채하고 뭐 이렇게 한국에서 먹던 음식 그게 안 맞으니까 <laughs> 그래서 좀 뭔가 좀 모르게 배부르게 먹지를 못 포만감을 못 느끼게 밥을 먹어갖고 그래요 지금. <laughs> 지금 여기 뭐 그물망 같은 데가 있는데, 나 지금 배도 계속, 그러니까는 그저께 저녁부터 설사를 했는데, 그래서 오늘 하루 저녁에 이제 하루 약 먹으니까 그 다음에 조금 괜찮아졌네요. 근데 이거 배 타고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나갈 겁니다, 바깥으로. 그 세 군데 들릴 건데요. 코란섬하고 또 원숭이 섬하고 그렇게 해서 들릴 겁니다.
<clears throat> 교통도 아까 그 파타야 북부터미널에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한 20분? 25분 왔는데 <laughs> 오토바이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오토바이가 제일 빠른 것 같고 <laughs> 여기 진짜 열심히들 하시네요. 대부분 관광객들이고 뭐 새벽같이 또 24시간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진짜 다들 되게 열심히들 사시는 것 같아요. 이따가 이제 저 구명조끼 입고 <laughs> 저 바닷가에 가서 이제 거기서도 아마, 근데 스노클링은 안 할 것 같고, 지금 외국인 분들도 많이 오시네요. 아까는 없더니 한 바퀴 돌아볼까요? 저쪽으로는 못 가고 이 안으로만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여기는 파타야 오션 마리나 요트 클럽입니다. 아마 여기들 많이들 오실 거예요. 요트 타면은 이쪽으로 많이 올 것 같으네요. 아니, 아침에 주스 한 잔 먹고 나왔는데요. 다 요트가 요만요만합니다. 예약할 때는 좀 커 보이더니 <laughs> 화장실도 따로 있고, 중국인, 아니 참 홍콩 커플 분들 오셨는데 <laughs> 자자자자. 아, excuse me. <laughs> 아, 이거 뭘 마실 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조금 이따 마시지 뭐. 아, 난 수건을 갖고 왔는데 뭐 타월하고 수건 같은 게 있네요. 여기 타월하고 수건 같은 게 있네요.
โต๊ะสองโต๊ะสองกี่คนโต๊ะสองโต๊ะสองไม่อันนี้11คนยายนับแล้ว
일단 수건 같은 게 있네요.
2 4 5
지금 출발할 때는 꽉 찰 것 같아요. 아, 타월하고. 아이고. <laughs> 한 잔 조금 이따가 마시려나?
49 49เพราะว่าผ้าโนโช4เพิ่ม2ย้ายไป
마지막 일정이네요, 여러분들. 오늘 월요일이니까 내일은 조금 휴무하고 내일은 방콕 <laughs> 집에서 호텔에서 호캉스하고 그 다음에 귀국 준비하고 해야 될 것 같으네요. 오늘 일드맥스 ETF 배당금이 지급됐네요. 이제 월요일날, 아니, 그러니까 금요일날 일부 지급되고, 지금 또 금방 배당금 들어왔네요. 그 다음에 이제 안 들어온 거는 이제 내일 또 들어올 것 같으네요. 예. 어떻게 배당금 <laughs> 많이 좀 받으셨나요, 여러분들? 배당금 많이 못 받으셨어요?
엔비디아 조금 이번에 좀 5% 마이너스가 된 것 같은데, 바로 내년도 여행 계획하고 예약이 되면 바로 또 매수를 진행할 겁니다. 당연히 또 상승했다가 다시 또 하락을 했네요. <laughs> 아니, 놀러와서까지 뭐 주식 얘기를 하는데, 매주 50에서 60만 원 정도? 그 정도 지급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달에 지급받는 게 400만 원에서 한 600만 원 정도 지급을 받고 있습니다. 또 자산 상황을 조금 보면 먼저도 말씀드렸다시피 2억 원 안에 엔비디아 성장주가 한 2,700만 원, 2,700, 2,800만 원 정도 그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1억 원까지 매입 금액을 늘리려고 합니다. <laughs> 지금 여기 아직 출발을 안 했고, 아직 출발을 안 해서, <laughs> 예, 여기 9박 10일 왔습니다. 9박 10일. 9박 10일 왔는데, 이제 오늘 월요일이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날 귀국합니다. 수요일 날. 24, 24, 귀국합니다. <laughs> 거의 호캉스 했죠, 호캉스. 여기 방콕에 갔다 온 거는, 코리안타운, 그 다음에, 그랜드 센터 포인트, 터미널 21, 거기 하고, 그 다음에 로컬 시장, 카오산 로드, 저기는 안 갔다 왔어요. 나나프라자, 그 다음에 나나프라자 안 갔고, 거기 어디죠? 카오산 로드 말고, 소이카보이, 거긴 갔다 왔어요. 소이카보이는 갔다 오고, 나나프라자 안 갔고, 내일은 조금 호텔에서 쉬다가 가려고 합니다. 근데 호텔 자체가 워낙 좋아서. <laughs> 숙소는 그란드 센터 포인트 호텔 터미널 20 아닙니다. 그 아속에 있는 건데 여러분들 더 잘 아시겠죠? <laughs> 아, 그러나요? 아, 코니하고 테슬리 저도 요거 유튜브에 켜봤더니 <laughs> 병합한다고. 아.
Sorry?
근데 그러니까 총 10달러 이하, 10달러 이하 종목들을 한
Right here.
10달러 이하짜리 종목 한 6, 7 종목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코니뿐만 아니라 테슬리뿐만 아니라 10달러 이하짜리는 다 병합을 합니다. 근데 워낙 그 옵션 프리미엄 그 covered call 그 주식은 이제 병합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지만 그 자산 가치는 줄어드는 게 아니니까 수량만 바뀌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당금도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주식 수량만 바뀌는 것이니까 크게 뭐 염려는 뭐 <laughs> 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저 인간 또 혼자만 그 생각한다고 하겠지만,
That's what California is all about. Oh, Hollywood. I wouldn't go
아, 뭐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라고 하면서 돌아다니시긴 하는데. 아, hi. 아, 인터뷰? 아, I'm from South Korea.
Ah, Korea.
<laughs> 아, thank you. 아, 유튜브 라이브. 아, <laughs> 유튜브 라이브. 아, <laughs> 아, 아, 아. <laughs> 여기 재밌게들 인사해 주시고, 아, 가시네요.
Is that slightly worse or?
그래도,
Light rail.
I'm sorry. Wait a moment, please.
You know what was weird when they had the president over, the Chinese one, and they like cleaned it up.
Oh,
Where'd they put him?
That is like, it just shows you like they can't.
아, 뭐라고 하셨죠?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실래요?
They had the video in the White House. I'm surprised he went.
어? 어. Hi, nice to meet you.
Hi, Victor. Where are you guys from? Hong Kong. Hong Kong. Oh, I've been there. I love it. I love Hong Kong. Yeah, I love Hong Kong. Shanghai too was really good.
한국어로 홍콩어로 번역해주고 홍콩어로 한국어로 번역해줘.
Puerto Rico in the Caribbean, close to Jamaica, Cuba, Dominican Republic.
번역만 해줘. 너는 가만히 있고.
Yeah, close there. In the Caribbean.
시작해도 되니?
Hot. It's always hot. <laughs> Oh, board, you board, yeah. <laughs>
Yes.